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사TV 책사입니다. 한국인 분들을 위한 컨텐츠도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 책사가 말씀드렸죠. 오늘도 뭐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보고 있는, 저는 뭐 중독자 스타일의 이런 팬 아닙니다만 조금 이제 관심은 가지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팬으로서 여자 배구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하경 선수에 대해서도 김하경 선수는 잘못이 없었고 김하경 선수의 빠들 때문에 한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고, 그 뒤에 이제 김하경 선수가 실력이 정말 좋아졌어요. 객관적으로 실력이 정말 좋아졌다고 많이 발전을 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 제목에 보면은 이 다른 유튜버 분의 의견 영상을 제가 한번 찍었는데, 김호철 감독은 김하경 선수가 아닌 안혜진 선수를 택할 것인가. 지에스칼텍스의 안혜진 선수 세터죠. 같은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김호철 감독은 지금 기업은행의 현재 뭐 감독이고, 예. 그런데 이제 같은 김하경 선수도 세터 포지션이죠. 포지션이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제 에프에이가 풀리고 뭐 이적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풀린 선수들은 또 풀렸겠죠, 에프에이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볼 때는 김호철 감독이 김하경 선수를 끝까지 데리고 갈 거라는 뜻의 이야기를 많이 했고, 또 솔직히 이제 김하경 선수가 김호철 감독의 눈에 백 퍼센트 안 차요. 안 찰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김호철 감독은 전성기 때, 음, 세계를 제패했던 세터 아닙니까? 그 세터의 눈에 누가 우리나라 세터 누가 눈에 찰까요? 솔직한 말로. 네, 아무도 눈에 안 찬다는 거죠. 그리고 안혜진 선수가 이제 나쁜 선수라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좋은 세터이겠지만 국내 리그에서도 이제 약점이라든가 단점들이 있다고 생각되는 선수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야기를 왜 하냐 책사야, 이렇게 돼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김호철 감독의 현역 시절 같은 뭐 전설적인 세계를 제패했던 불세출의 세터가 아닌 이상은, 예, 세터 포지션의 특징은 공격수들과 맞냐 잘 안 맞냐, 예, 그런 불세출 천재 세터 몇 명 빼고는 예, 공격수들과 맞냐 안 맞냐, 팀원들과 맞냐 안 맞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안혜진 선수를 만약 김호철 감독 데리고 오면은 또 적응시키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지 아무도 장담을 못하는 거예요. 김호철 감독이 그걸 모르는 사람이겠습니까? 책사보다 배구를 훨씬 더 잘 아는데. 음. 그래서 책사 생각에는 세상에 절대적이라는 건 없고 지나봐야 알지만, 안혜진 선수를 데리고 와서, 이 유튜버 분은 이제 안혜진 선수를 데리고 와서 김호, 김하경 선수의 포지션과 교체를 해서 주전으로 넣고 김하경 선수를 백업으로 쓰든가 아니면은 김하경 선수를 방출하든가 그런 뜻으로 올린 영상인 것 같은데, 책사의 생각에는 그렇지 않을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책사가 틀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누가 틀릴지 맞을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은 이미 손발 다 맞춰놓고 실력은 올라갔고 어느 정도, 그리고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있는 선수를 쓰지, 타 팀에서 타팀 공격수들한테 적응이 돼 있고 타팀 수비수들한테 적응이 돼 있는 세터를 뭐 우리 팀에 데리고 와서 처음부터 다시 시킨다. 그렇다고 해서 이 선수가 무슨 우리나라에 그런 급의 세터가 없습니다. 가, 같은 여자 배구로 최근의 선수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나이가 워낙 많아갖고, 예, 가장 최근에는 조금씩 이제 한 번씩 실수할 때도 있지만 불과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마야 오그네노비치, 예, 보스코비치 선전도 있지만 음, 세르비아가 동메달, 은메달을 올림픽에서 딸 수 있었을 때는 마야 오그네노비치의 역할도 굉장히 컸다. 실제 유럽 최고의 세터 상도 여러 번 수상한, 예, 진짜 세계 최고의 전성기 때는 세터 중에 뭐 한 명이죠. 태국에도 굉장히 뛰어난 선수가 한 명 있었고, 그래서 삼 파전, 예, 삼 파전을 벌였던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이 선수 같은 경우는 공격수가 누구든지 전성기 시절에는 마음만 먹으면은 다 적응을 해서, 예, 다 공을, 예, 조금만 경기 몇 분만 같이 뛰고 몇 분만 손발 맞춰 같이 연습하면, 예, 그 선수가 때리기 가장 좋은 타이밍에, 예, 그리고 상대 수비수까지 봐가면서 세계 최고들이 세터 포지션에서 세계 최고들의 역할은 그렇습니다. 그 상대 포지션을 다 봐가면서 수비수 포지션 다 봐가면서 공격하기 쉬운 시점에, 어, 자기 아군 공격수가 가장 때리기 좋은 볼을 그 두 개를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하나 옵션까지 더 있습니다. fast feinting이죠. 예, fast feinting을 통해서 자기도 마야 오그네노비치 선수도 fast feinting으로 은근히 세터 치고는 굉장히 많이 득점을 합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 세터들의 특징은 서브까지 잘합니다. 서브가 웬만한 공격수 못지 않습니다. 스파이크는 이제 공격수만큼은 못 때리겠지만, 아포짓만큼 못 때리겠지만, 예, 서브는, 예, 공격수 못지않게 서브로도 득점을 많이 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마야 오그네노비치, 저도 그 선수의 팬인데, 음, 전성기 때는 서브로도 득점을 굉장히 많이 했죠. 그럼 안혜진 선수가 이 급의 선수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안혜진 선수가 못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괜찮은 선수이긴 한데, 이렇게 이제 뭐 공격수 누가 있으면은 다 맞춰줄 수 있고 이런 선수는 아니라는, 금방 뭐 일, 이 주, 뭐 늦어도 한 일, 이 주면 다 적응해버리고 이런 선수는 아니라는 거죠. 예. 김호철 감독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거든요. 남자 선수지만은, 예, 젊은 시절 한창 전성기에는 공격수 뭐 몇 명이 있으면 그 몇 명이 높이가 다 다른데 그 몇 명의 뛰는 높이에 맞춰서 최적의 높이로 올려줬다. 예, 이런 전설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상대 수비수 움직임을 다 봐가면서, 예, 공격하기 좋은 포지션과 타이밍에 올려줬으니까 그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김호철 감독 역시도 fast feinting도 한 번씩 해서 득점도 한 번씩 하고 서브도 좋았고 블로킹도 김호철 감독은 세터 지금 상당히 잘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혜진 선수는 이제 엄밀히 말해서 이런 정도의 세계에서 통할 정도의 세터는 아니기 때문에, 예, 적응하는데 한 몇 달이 걸릴 거고, 그러면 그 몇 달 동안 어, 팀의 성적이라든가 공격을 책임져야 하는 야전사령관 세터의 역할을 누가 책임을 질 거냐. 그래서 저는 그런 위험 부담보다는 아마 김하경 선수가 실력이 객관적으로 많이 좋아졌으니까 그냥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